시편 44편 4절에서 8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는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이다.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오늘 그 감리교회 우리 가정예배서인 하늘 양식에 보니까 아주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 1919년이면 뭐 아주 오래전이죠. 뭐 독립운동할 때죠. 1900년대 초에 세계 대표들이 프랑스 파리에서 평화회담을 갖는데, 그 아라비아 그 중동에서 그 대표들이 찾아와서 회담을 여는데, 그들이 세계 평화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자기들의 그 호텔 숙소에 있는 수도꼭지에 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왜 그러나 보니까 물이 귀한 나라라서 그냥 수도꼭지만 틀면 막 또 더운 물과 찬물이 막 그 나오는 곳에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각자 날짜가 끝나고 이제 돌아갔는데, 이 아라비아 대표들이 호텔에서 이 욕실에 있는 수도꼭지와 그 수도관을 막 빼내려고 애를 쓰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물이 너무 귀한데 이거 가져가면은 물이 나올 수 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그 수도꼭지를 가져가려고 그렇게 애를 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직원이 뭐라 그랬을까요? 수도꼭지 가져간다고 아무 소용이 없다. 물의 근원인 그 수원지와 연결이 돼 있지 않으면 수도꼭지와 그 관만 가져간다고 해서 물이 나오는 것이 아니다 그랬어요. 야, 우리가 하나의 이야기지만 굉장히 많은 것을 깨닫게 합니다. 세상에 아무리 많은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두려움과 불안과 공포와 많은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평안을 구하고 안식을 구하고 또 쉼을 구하죠. 그러나 그것만으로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연결이 돼 있어야 돼요. 예수님과 연결이 돼 있는. 제가 어제 어떤 며칠 전에도 이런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어떤 그 나무에서 열매를 맺잖아요. 그 나무의 열매가 어디서 오는 겁니까? 어디서 와요? 뿌리에서. 뿌리에서. 아무리 그 복숭아, 해봅시다. 그 복숭아가 어디서 오는 거예요? 그 가지만 뽑아가지고 복숭아가 돼요? 꽃만 있다고 복숭아가 돼요? 나무만 달랑 있다고 돼요? 아니지. 뿌리가 땅에 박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나무가 뭐 절로 그냥 나무만 덜렁 있다고 열매가 맺어집니까? 아닌 거예요. 우리 영혼이 하나님 안에, 성령 안에, 말씀 안에 박혀 있을 때, 자리 잡을 때 열매가 되어진다라는. 근데 우리는 어디에 관심이 많아요? 열매에 관심이 많아요. 야, 어떻게 하면 저 사람 예수 믿고 저렇게 변화됐냐? 어떻게 하면은 저 사람 저렇게 행복해 보이냐? 아, 저 사람 왜 이렇게 삶에 여유가 있냐? 저 사람은 왜 삶에 문제가 있어도 두려워하지 않냐? 왜 항상 평안하고 안식이 있냐? 우리가 그 흉내 낸다고 돼요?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령의 충만함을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다고 그러죠. 하나는 외적인 충만함. 그래서 우리의 성령의 충만을 받고 담대히 기도하고 막 방언을 말하고 강하게 기도하는 그런 외적인 충만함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또 중요한 게 뭘까요? 내적인 성령의 충만함. 그래서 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이 성령의 역사를 보면 굉장히 외적으로 막 성령이 일하시는 게 막 보여져요. 그렇죠? 막 하나님이 막 기적을 역사하시고 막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이 떠나가고 방언을 말하고, 우리가 이 부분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또 중요한 것은 뭐예요? 내적으로 충만해. 막 겉으로는 막 옛날 초창기에 한국교회 성령운동이 있을 때 문제가 뭐냐면은 막 기도를 뜨겁게 하고 막 방언을 말하고 막 뜨겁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막 그렇게 하는데 이 속사람이 변화되지가 않아서 막 화를 잘 내고 막 분노를 내고 막 싸우기도 잘 싸우고 막 어때요? 막 감정이 요동치고 막 속에는 걱정과 근심을 하고, 분명히 겉으로 볼 때는 야, 저 사람 뜨거운데 속에 내적으로는 뭐예요? 변화되지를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의 그 나오는 서신서에 나오는 이 성령의 역사들을 보면요, 이 속사람의 변화에 대해서 많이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성령의 역사하면 우리의 겉과 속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 바뀌는 것이다. 오늘 우리가 이 시편에 나오는 고백도 이 내가 속에서 하나님과 얼마나 연결이 되어 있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믿음 생활이라는 건 뭐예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때요? 얼마나 믿음이 돈독한가. 수도꼭지가 그 수도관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닌 것처럼 내 속에서 얼마나 내 깊은 속에서 하나님과 교통하는가. 제가 어제도 우리가 기도하면서 제가 요즘에 깨닫는 것이, 야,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정말 믿음 생활의 그 어떤 재미라고 할까요? 어떤 감격이라고 할까요? 즐거움이라고 할까요? 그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신앙생활을 해도 어떤 사람은 그냥 늘 자기 생각, 자기 옛날 습관, 자기 방식, 자기 삶의 그러한 전통, 자기 성격, 자기 스타일, 그 안에만 갇혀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 믿어도 아무 변화가 없어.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기 때문에. 저 어제 우리 하루 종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우리가 전도했잖아요. 하루 종일. 거의 뭐 이제 전도지 4,000장을 이틀 만에 거의 다 소진해. 양천향교부터 우리 발산 쪽에는 오피스텔에 그냥 다 그냥 전도지를 냈는데, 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사는지요. 어마어마해요. 특별히 보니까요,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살아요. 젊은 사람. 뭐 벌써 입주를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그냥 수백 통이야, 수백 통. 막 몇백 가구. 야, 근데 그것에 어떻게 제가 전단지를 넣어야 되겠다, 우리 전도지를 넣어야 되겠다, 어떻게 생각한지 아세요? 지난주에 화요일날 우리 지방에 준비한다고 실무진들 모였는데 염창교회 목사님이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다 이사 목사님 다 있는 데서, 아, 진 목사 교회는 좋겠어. 아, 왜요? 그 마곡에 오피스텔 다 들어와가지고 전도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나는 그 생각을 못한 거야. <laughs> 마곡에 오피스텔 들어오는데 그 오피스텔을 전도한다는 생각을 못했어요, 저는. 그래서 그 목사님의 그 말씀을 나는 뭐로 받아들였어요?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 전도를 해야 좋죠. 그 말은 뭐예요? 내가 한 번도 그 지역에 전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요, 우리가 이번에 특별히 전도할 때는 오피스텔을 집중적으로 교회 주변을 어제 자 벽상까지 모든 우체통에 그냥 다 꽂고 길에 아파트 못 들어가는 데는 입구에다가 뭐 전봇대에다가도 뭐 붙이고, 하여튼 신기한 건 뭐 경로당 이 블럭이 한 3개인가 있더라고요. 다 찾아가고요. 근데 재밌는 것은 저쪽 뒤에 있는 어울림 그 아파트 그 뭐 그쪽에 경로당인데 교회 얘기니까 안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교회를 모를 줄 알았는데 안다는 거예요. 관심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다른 것이요. 제가 어제 기도하면서 갑자기 제가 마음에 감동이 되는 거예요. 우리 남수정 권사님이 전도를 하려고 하시는다는데 어디를 하게 하는 게 좋을까? 근데 기도하다가요, 갑자기 딱 생각난 게 대하동신을 구역을 맡겨야 되겠다. 그냥 같이 우리 막 통성 기도하다 그 생각이 번뜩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나가는 길에 찾아가서요, 권사님, 원래 권사님이 주변에 한다 그러는 거 주변 하지 우리가 할 테니까 대하동신을 다 하시라고. 아, 어떻게 다 하니? 아, 그 별거 아니고 그냥 경비실 얘기해가지고 놔두시면 된다고. 처음에는요, 할 수 있을까? 그래가지고 설명을 드렸죠. 우리가 다 방법을 아니까. 그러니까요, 저희는 뭐 저녁에 할 줄 알았는데 오후에 하신 거예요. 오후에 다 들으셨대요. 근데요, 기분이 좋으셔가지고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냥 경비 아저씨들 다 지내놓고, 흑염소도 같이 광고하고, 너무 좋았다는 거예요. 우리 뭐 이제 다음부터는 이제 대하동신이 이건 자기가 하겠다는 거예요. 아니 그냥 구역을 통치, 내가 이제 아예 그냥 맡겠다는 거예요. 집중적으로 이제 그쪽은 아파트 그 라인이요, 660세대 라인이 22개가 있어.
그 22개 라인은 책임지겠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일이 벌어졌습니까? 기도하니까 성령님이 역사하세요. 월요일에는 우리 윤은미 집사님이 점심 사주셨는데 지나가다가 저희가 장하촌 앞에서 갑자기 신호빌라 쪽으로 이제 전도하려고 하는데 이미영 집사님을 만났어요. 그러더니 빨리 추어탕 드시라는 거예요. 아니, 어제도 먹었는데 오늘도 오늘 사주겠다는 거예요. 이미영 집사님이 또 이제 점심을 다 전도대원들을 다 사주셨어. 그다음에 이제 우리 그러니까 저녁은 남권사님이 또 다 닭 백숙을 다 사주셨어. 이 전도대원들이 깜짝 놀래. 아니, 우리는 고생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포식을 할 줄 몰랐다라는 거예요. 또 오후에는 커피는 또 신은정 집사님이 커피를 다 사주셨어. 우리는 고생할 줄 알았는데 너무 재밌었다는 거예요. 너무 행복했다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아침 10시에 시작해가지고요. 밤 9시 반, 9시가 넘어서 끝났어요. 9시가 넘어. 공휴일을 그리고 야, 우리가 교회 와서 이렇게 아침부터 저녁 밤 늦게까지 그것도 공휴일에 하루 종일 전도한 적이 있습니까? 처음이라는 거예요. 저도 처음이에요. 홍경자가 그래, 아, 우리 선교지 나온 것 같다고. <laughs> 단기 선교 나온 것 같다고. 만나는 사람들 전도하고 그냥 다 사업장들 다 들어가서 전도하고. 의외로요, 우리가 전도하는 그 지역에 경비 아저씨가 하나님을 왜 믿어야 되는지 막 물어보고요. 막 별의별 역사들이 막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요, 우리 가운데 막 변화가 되는 거예요. 막 생각지 못한 일들이 뭐예요? 일어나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기도하면 누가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말씀. 마음에 감동을 줘요. 생각지 못한 어떠한 마음의 사인을 줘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어때요? 삶이 달라요. 신앙생활의 재미가 달라요. 그럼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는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원리를 깨달으세요. 여러분, 기도할 때 성령의 감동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어떤 마음의 감동을 주신다니까요. 이 성령의 감동은요, 하나님의 음성은요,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 여러분 마음에 감동을 주십니다. 전혀 생각지 못한 여러분 마음에 문득 생각을 주십니다. 그 손현보 목사님 봤죠? 기도하는데 갑자기 성령님이 그 권사 집에 고추를 밭을 뽑아버려라. 누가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 누가 시켰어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다라는, 감동하시는 분이다. 우리 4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4절, 44편 4절 시작. 하나님이여 주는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 야곱은 이스라엘입니다. 주는 왕이다. 왕이신 하나님이 나에게 뭐를 베풀어야 돼요? 구원을 베풀어. 구원이 뭐예요? 여러분의 삶의 모든 문제에서 해결되는 게 구원이에요. 병든 자는 그 질병에서 나오는 것이 뭐예요? 구원이에요. 문제가 있는 사람은 그 문제에서 뭐예요? 해결되는 것이 구원이에요. 가난한 자는 그 가난에서 일어나는 것이 뭐예요? 구원이에요. 이 구원이라는 개념이 첫 번째로는 영혼의 구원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지옥 갈 영혼이 뭐예요? 천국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생명을 잃어버린 영혼들이 생명을 얻는 거예요. 그것이 구원입니다. 구원을 베푸소서. 우리의 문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그 구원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내 힘으로 나올 수가 없어요. 5절 볼까요? 시작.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다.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겠다. 원수 마귀를 누르겠다라는 거예요. 귀신 역사를 내가 눌러버리겠다. 뭐를 의지하여? 주를 의지하여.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세상에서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을 이길 힘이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주를 의지하기 때문에. 어제 엄청 재밌는데요. 막 전도하는데 그 막 이제 오피스텔에 있는데 막 오피스텔에 1층에 누가 있을까요? 관리 아저씨가 있잖아요. 경비 아저씨가 있잖아요. 근데 경비 아저씨가 돌아다니니까 아, 이거 어떻게 늦냐는 거야. 혼나면 어떡하냐는 거야. 그래서 좀 늦다가요 나왔어요. 이제 다 떨어져가지고. 근데 예수 권사님이 아, 혼나면 혼나는 거지. 들어가 막 그냥 신은정 집사님이랑 구기현 집사님이랑 막 무서워서 혼났다는 거예요. 막 옆에서 경비 아저씨가 막 나와서 막 한마디 할까 봐. 예수 권사님 그냥 에이, 그냥 가. 뭐 어때? 뭐라 그러면 죄송하다 하면 되지. 근데 결과가 어땠을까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
<laughs> 아무 일도 일어나지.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우리는 어때요? 무슨 일이 생길까 봐 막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무서워하는데 하나님 의지하는 마음으로 그냥 막 나간다는 거예요. 그냥 거의 뭐 거침없이 그냥 막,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 우리 성도들이 이렇게 전도를 잘했나. 막 누구든지 만나가지고 막 심지어는요 어제 막 궁산에서 넘어오면서 궁산에 전도하는데 거기 막 불교 팀들이 있더래요. 딱 봐도 그 불교 같이 이렇게 다니는 멤버들이래요. 그 홍원사에서. 그 사람들한테도 막 전화 그냥 웃더래. 자꾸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주를 의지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대적들이 있을지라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대적을 누른다. 다윗이 골리앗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를 밟아 눌렀잖아요. 그를 죽였잖아요. 여러분, 원수마귀를 이기시기 바랍니다. 누구를 의지하여? 주를 의지하여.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어떻게 하리라? 밟으리이다. 여러분, 사탄의 세력을 다 밟아버리시길 바랍니다. 전도가 뭡니까? 마귀 권세를 밟는 거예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마귀 역사, 모든 우상숭배, 다툼과 분쟁, 시기와 미움, 술 취함과 우상숭배, 다 이 악한 세력들을 밟아버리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밟아버리는 거예요. 두려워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주를 의지한다면 모든 악한 세력들을 다 밟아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감리교회 부흥운동에서는요, 영국에서 막 회개운동 일어나고 막 부흥운동 일어나니까요, 막 그 지역의 술집들이 문을 닫고 막 방탕했던 자들이 주님께 돌아오고, 술 취함에 빠졌던 자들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영접하고 성시화가 됐다 그래요. 감리교회 부흥운동. 그 지역이 거룩해졌다라는 거예요. 6절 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라. 여러분, 너무나 이거 놀라운 말씀이죠. 여러분의 건강, 여러분의 힘, 여러분의 지식, 여러분의 경험, 여러분의 재물, 그것이 여러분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여러분, 이거 중요해요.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나는 나의 생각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나는 나의 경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나는 나의 지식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 보면 나는 자기 경험을 의지해요. 아, 나는 과거에 이렇게 했으니까 그것만 하면 된대요. 나는 뭘 배웠으니까 이거 배운 것만 생각하면 된대요. 나는 주변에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 사람들을 의지하면 된대요. 여러분, 사람 의지하지 마십시오. 어떤 사람은 재물이 많으니까 나는 그 재물이 있으면 문제 없대요. 그 재물 의지하지 마세요.
활을 의지하지 말리. 내가 가진 거, 내 힘, 내 권력, 그 의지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그것은 나를 구원하지 못한다. 여러분의 문제에 빠졌을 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7절 볼까요? 시작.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뭐를 당하게 하세요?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그렇습니다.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신다. 악한 자들에게서 우리를 이끌어내신다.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신다. 마귀 역사 일으키는 자들 결국은 어떻게 돼요? 수치를 당한다. 제가 연초에도 그런 설교했죠. 여러분 웬만하면 악한 일에 연루되지 마세요. 누가 시비를 걸어요? 거기에 싸우지 마세요. 싸우면 같은 급이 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대통령이 야당 대표랑 싸워요. 이거 싸우면 이거 대통령이 같은 급 되는 거예요. 대통령은 나라의 대표예요. 그런 야당 대표들하고 같이 막 설전 벌이고 싸우는 게 아니에요. 목사가 평신도랑 싸워요. 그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영의 사람은요, 육신의 사람들과 싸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 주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 여러분 그냥 앞만 보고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KTX가 지나가는데 옆에서 개가 짖는다고 멈춰요? 너는 짖어라, 나는 간다. 앞만 보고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너는 떠들어라, 나는 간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미워하든 말든 우리를 욕하든 말든 왜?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신다. 오히려 악한 자들 망신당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마지막 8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해요. 전도가 뭐예요? 하나님 뭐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거예요. 전도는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옆에서 괴롭히든 말든 원수 마귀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핍박하고 막 시비를 걸고 하든 말든 우리는 하나님을 뭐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거예요.
어제 한 오피스텔에서요, 자기들은 광고를 돈을 받아가지고 유료로 광고하는데 왜 와가지고 막, 예? 전자지 드냐고 막 전화 와가지고요, 담임 목사 바꾸래요. 내가 담임 목사입니다. 이러고 막 승질을 내요. 예? 우리 이거 돈 내고 광고해야 되는데 그냥 내면 어떡하냐고. <laughs> 빨리 막 승질을 내고, 야, 가면 큰일 났구나. 내가 없어 가니까. <laughs> 그래서 또 빼러 갔어요. 가니까 없어 아무도. 웃기죠? 막 성질 내고 화를 내고 막 난리를 쳐요. 아, 그러시냐고. 아, 알겠다고. 같이 싸울 필요가 없어요. 막상 가니까 없어. <laughs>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자랑하는 자들은요, 주변에서 어떤 문제가 있든 그냥 어떤 거기, 응? 누가 시끄럽든 세상 문제에 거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하나님께 오히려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집중하는 자들은요, 세상의 문제 그 별거 어려운 걸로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문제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요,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지금 내 작은 문제가 이게 지금 굉장히 심각한 걸로 생각하죠. 하나님 입장에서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역사하시면 우리가 같은 어떤 문제라도요, 다 해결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육신의 힘으로 싸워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그 구원하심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믿는 자는요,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오늘 말하죠. 내 힘으로, 내 활로, 내 능력으로, 내 지식이 아니라는. 여러분, 전도가 말 잘한다고 돼요? 아니에요. 전도에 미련한 것이라 그랬어요. 그냥 나는 가서 전해주기만 했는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나는 가서 한마디 말만 걸었는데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역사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믿음이에요. 내 능력이 아니에요. 내 힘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그 통치를 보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시고 하나님이 주장하시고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구원시키시는 그 은혜와 능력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을 의지하거나 내 지식, 내 능력, 내 재물, 내 시간, 내 사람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시니, 하나님이 이끄시니 모든 문제에서, 모든 어려움에서, 모든 환난에서 주님이 이기게 하시고, 주님이 승리하게 하시고, 주님이 정복하게 하시고, 악한 자를 밟아 이기게 하시는 그 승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세상 힘으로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논쟁하고 다투고 시기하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나를 대신해서 싸우시고, 하나님이 나를 대신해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전쟁에 능하신, 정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밟아 승리하게 하시는 그 승리를 누리게 하옵소서. 주님이 나의 인생에 앞서가셔서 나를 통하여 이루시는 놀라운 귀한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자랑하며 영원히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의 삶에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